어야, 우리 탄이야, 고생했어. 끼끼끼끼끼끼. <laughs> 눈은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. 아이고, 이렇게 커가지고 뱃속에서 나왔다. 어이구, 아이고. 그냥 고개 벌써 이렇게 가누고 메랑메랑하고. 우리 방탄이 맘마 먹고 잘 자고 있어요. 여기는 조리원이에요. 내일 모레 집에 가지요.
몽월이에요.
예나 목욕할 준비 됐어요?
네.
아니요.
<laughs> 머리 감고. 아유, 싫어요. 아유, 딸꾹질도 나오고.
얼른 하고 맘마 먹자. 아이고, 싫어요.
엄마 참아요.
우리 예나는 벌써 고개를 가눠가지고 <laughs> 머리를 자꾸 돌려서 힘들어요. 어디 가니? 귀 뒤에도 씻고. 음.
아우, 이제 목욕이 다 끝났어요. 진땀을 뺐어요.
우리 몸무게 재러 가볼까?
우리 예나 몸무게 잴게요. 삼 점 팔오. 이제 맘마 먹으러 가자.
우리 예나 새벽에 엄청나게 꾸룩꾸룩 하더니 <laughs> 응가를 많이 쌌어요. 좀 미안해서 그런 거야? 새벽마다 이렇게 똥 치우게 할 거야?
옷에 그냥 똥 다 샜어요.
응? 어마어마하게 쌌어.
어제도 새고 오늘도 새고.
내일은 낮에 싸자.
내 맘이에요.
<laughs> 우리 예나 잘 잤어요? 네. 아침에 일어나서 좀 배고파서 짜증났죠? 아우고, 아우고, 아우고. 자, 분노의 발길질. 오, <laughs> 오 하고 있어. 네. <laughs> 배냇짓도 하고 갑자기 정지. 얼음. 땡. <laughs> 땡. 우리 예나 모빌 설치했어요. 좋아요? 이게 무슨 소리지?
예, 아가씨, 새벽에 목욕까지 할 정도로 이렇게 응가를 하시면 어떡합니까? 응, 등짝까지 다 올라왔잖아. 그런 적 없다는 <laughs> 표정하지 말고. 다 찍어놨어. 아유, 발동동이, 발동동이. 응? 좀 잠 좀 자야지. 이렇게 안아만 달라고 할 거야? <laughs> 짜증났죠요? 아이고, 발동동이. 다 풀렸잖아. 이게 뭐야. 아이고, 아이고. 알았어요.
헤이, 졸려.
세 시간 자고 잠에 취했어요. 엥?
일어나고 싶은데 눈이 안 떠집니다.
또 자네?
네, 일어나야 하는데 눈꺼풀이 천근만근이에요.
일어나야, 일어나야지. 일어나야 되는데 눈꺼풀이 안 떠져. 어? 눈꺼풀이 안 떠져요?